사천사백 원입니다.
고양이 보다 정신없네. <laughs> 저기 고양이 보다 정신없어.
아, <laughs> 아 바로 앞에요?
<laughs> 예.
아이고.
뭐 좀 약을 하나 좀 해봐 내가.
아, 그래서 어쩐지 고양이 밥 사가시더라고요.
음.
어서오세요.
네. 에스센스 뮤직.
에스센스 일 밀리미터요? 아, 네.
새가 수고하세요.
세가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앞에 고양이 때문에 <laughs> 계시죠?
에, 아이, 참말로.
앞에 애기들 다 모여있네요.
저 원래 새끼 때부터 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 아, 돌, 원래 돌봐주시던 고양이에요?
아니, 가게에 족발 있잖아요.
네. 아, 네네네.
지금 먹으러 오고 있는데 많이 컸네요. 못생겼었는데 까만 거는 없어 이뻐졌네.
<laughs>
애들이 이뻐졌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아, 요거 원 플러스 원이라 하나 더 가져오신대요. 똑같은 걸로. 요거요? 삼천오백 원이요. 가세요. 삼천오백 원입니다. 어머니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날짜 바꿨어요. 대타 나왔어요.
에스에이 두 개 주세요.
에스원 두 개요. 이거 원인가? 이거 맞지? 이거 아니에요? 이거 이건가?
저기 있네.
아니. 아. <laughs> 죄송해요.
써니, 써니 하면은 바꿔가야 되겠다.
<laughs>
빨리 가라.
네, 결제되셨습니다.
두번 두번 아가씨겠네. 응. 님 더 아가씨겠네. 님 더 아가씨겠네. 그거 뭐예요, 이거? 뭐, 뭐, 소리 뭐야?
이천 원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아, 저기 첫도 만들다.
<laughs> 어머니 조심히 가세요.
이거.
아, 잠시만요.
고객 픽업 완료되었습니다.
어, 오늘은 다른 걸로 사가시네요.
아, 이거를, 아, 마사지 계속 마음에 걸려가지고.
<laughs> 아, 카카오 프렌즈 좋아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이거 좋아하는 게 아니고, 이게, 이거 무슨 설정이 아니고, 뭐.